야, 요거 씨.
키로 같은데.
아, 우리는 이런 거는 안 해.
오, 나이스, 나이스.
베끼기 전문 하잖아.
힘 조절 좋고.
그럼. 이거 뭐, 왜 갑자기 꼭꼭 대?
한숨이 나오냐, 자꾸. 아,
기껏 쫓아갔더니 또 막 도망가는데. <laughs>
내가 거기 찍으라 그랬을 때 찍었으면 열 개는 더 나왔잖아.
안 되지, 열 개씩 더 치면은. <laughs>
아, 내가, 그러니까 내 말 좀 믿고 쳐.
세 개. 몇 개 남았어요?
아, 빠지지도 않아.
세 개 남고. 아니, 아니야. 두 개 남고. 어때? 쿠션.
한꺼번에 다 터네.
야, 이거 뭐, one, two, three를 끝내려 그런 모양인데?
아유.
예술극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, 이럴 때는. 아따리 가따리 예술극. 아씨, 조금이 안 나네.
도망가, 너무 많이 간다.